잡아주지.
이게 내 세상이야. 스파이크 설치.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오. Nice. 와우.
오, shit.
나 같은 건 도망가는 편.
미러링 맥사. Nice.
앞에서 짧핑 pick하자. 지금.
Nice.
알아요.
나 AOD 할게.
알아. 에이쇼 라스트 에이쇼.
나이스, 좋았다.
돌아볼게요.
어, sorry. Nice nice. 백사 하나, 백사 하나 더, 백사 레이나.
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겠어.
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겠어.
언제 나 진짜 부셔질 것 같아.
장마꺼.
아닌지 몰라서 그냥 그런 느낌.
아까 예전처럼? 아무튼 나 밴달 팬텀 다 쓸게, 오퍼까지. 오, 뭐야.
아, 물었어.
물어 죽여. 그렇지.
Nice.
너무 멀리 간다 티페가 또.
티팩 형 물리 좀 그만해.
이거 공까지 그냥 박아버릴게.
어디까지 싸돌아다니는 거야. 이건 mid 아니면 또 main이다 이거.
메인에서 올 것 같아. 어, 메인 쪽에 발소리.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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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Mid mid mid.
여긴지 몰라. 왼쪽인지 오른쪽이 몰라 형.
이쪽.
아이씨다.
별로 아닌.